이라요, 요요요, 야야야야야, 고맙습니다.
최고가 모여 최고를 가린다.
비제이들의 센스부터 지식까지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는 비제이
도전 비제이
골든벨.
골든벨.
와.
야, 야, 우리 철구님.
안녕하세요. 구십일 년생 양띠 셀리라고 합니다. 먹방 컨텐츠와 여캠을 함께하고 있고요. 어, 철구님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아, 그리고 저희 방송 리액션도요.
네. 네.
이제 철구님이요.
네.
앙 기모띠 이거 하잖아요.
어, 어.
그래서 저희가 베꼈어요.
어, 어떡해.
앙 기모찌?
예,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입냄새. 안녕하세요. 철구님 와이프 외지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빠른 진행을 위해서 다른 분 마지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안녕하세요. 철구 엠씨님. 아, 너무 팬이에요. 저 코 한번 만져봐도 돼요?
예. 아, 왜요?
아, 오늘 코 만져야 일 등 할 것 같거든요.
아, 예, 만지세요.
<laughs> 아들 낳게 해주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자, 지금 오늘 고드리님 의상이 제 풀 샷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전신샷. 아, 너무 이쁜, 약간 좀 교복이, 철구님.
예.
가까이 보니까 의상 어때요?
이쁜데요?
아니, 좀 디테일하게, 좀 멀어서.
어, 치마를, 치마가 이쁘고, 그 다음에 좀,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예. 예. 예.
어, 좀, 그거 있잖아, 임마.
예.
그거, 그거 있잖아. 어, 좀, 그 시기 하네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자, 이어서 외지래님 인터뷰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laughs> 아, 농, 농담입니다.
그만해!
자, 좋습니다.
예.
제가 검도가 사 단이고요.
음.
그리고 격투기 무에타이가 삼 단이고요. 그리고 합기도 이 단, 그리고 태권도 특공무술 유도가 각 일 단씩 해서 총 십이 단입니다.
오. 자, 그럼 자, 혹시 죄송한데 철퍼타 혹시 로우 킥 한 대만 맞아주시면 안 될까요?
와. 예.
<laughs> 야, 진짜 유단자의 로우 킥인지 아니 장난치는 건지.
로우킥이요? 아.
예. 자, low kick, low kick, low kick, low kick.
신발.
자, middle kick, middle kick, middle kick.
예?
자, 미들 킥. 어디? 자, high kick, high kick, high kick.
예.
와, 저 돌려차기, 돌려차기. 와, 저 flying knee kick, flying knee kick.
예. 그만해, 이 새끼야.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뭐, 여자가 때리면 뭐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죠. 예, 여자가 때려도 사실.
예. 시원하게 때리세요. 예.
네. 자, 과연?
아니, 그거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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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와, 와.
잠깐.
와.
뭐야, 안 아픈데? 아, 아.
<laughs> 잠깐만, 철구님. 가만히 있어.
아, 알겠습니다.
철구님 피하신 것 같은데 방금?
아, 아,
한 오
철구야.
장난이잖아.
센티미터 들어간 것 같은데?
오케이. 시원하게 때리세요. 별로 안 아파요.
철구야. 자, 가볼게요.
아, 뭐야.
어우.
별로 안 아프네.
아니, 철구야. 철구야, 가만히 있으라고.
철구님 피하신 게 너무 티난다고.
아, 가만히. 왜 자꾸 나한테 그래? 네가 맞아.
아, 잠깐만. 엉덩이. 자, 마지막 한 번만, 한 번만. 자, 과연?
아, 별로 안 아프잖아.
알았어요. 자, 킬차님이었습니다.
예.
자, 철파타, 철파타가 생각하는 최고의 예, 비주얼 누굽니까?
네. 그래도 이설 아닙니까? 예, 예, 최고의 비주얼.
아, 이설.
예. 한번, 예, 인사해줘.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가, 아이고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채팅창 못 보나? 와.
어때요, 어때요? 인터뷰 좀 이어가야죠. 네.
어, 근데 제가 볼 때는 소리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음, 네.
<laughs> 왜냐면 약간 좀 이제 그 약간 망가지는 걸 싫어하는 여캠인데 오늘 첫 문제에서 탈락된다.
네.
이거 파급력이 내가 볼 때 엄청 커요.
아, 아, 이미지의 타격 때문에
공부 많이 하셨어요?
진짜 문제집을 여기 와서 처음 봤거든요.
아,
제가 어, 또, 네, 좀, 저도 좀 박대가리라서 와가지고 저는 오늘 다 컨닝하고 갈 생각입니다.
아, 컨닝, 컨닝 되나요 혹시?
컨닝이요 능력과 시대 걸리면 저희가 바로 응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근데 아, 오늘 열심히 하십시오, 이설 씨. 네.
고맙습니다.
무엇일까요? 어, 이설님께서 컨닝을 하는 것 같으니
어!
문제는 상식 문제입니다. 먼 훗날 언젠가 최군이 결혼을 할 것이다. 가능하겠지? 최군의 아내는 최군이 첫날 밤에 열심히 노력한 결과
예! <laughs> 아, 지금 맞춤형 안무.
와, 엊그제 졸업한 스무 살 비제이 피추님입니다.
네. 사실 거의 뭐 열아홉 살이죠.
그쵸?
배터리야! 와, 달라! 아, 이거 멋있어.
와,
아, 스텝. 역시. 와! 잘한다!
와,
어. <laughs> 어, 잘한다.
와, 아,
어, 뭐죠?
어, 왜요?
어, 아.
어, <laughs>
아, 가오나 스탠스인가요? <laughs> 아, 좋아요. 무술과 여캠 댄스의 만남. 자, 샹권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스텝을 타다가, 아, 좋아요.
오, 뭐야?
어, 좋아.
오, 어.
<laughs> 어, 좋다. 어, 느낌 좋다. 어, 어, 좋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